자, 봐.
아하, 아하.
자, 개념. 오늘은 개념만 설명 싹 하고 내일은 유형 고쳐오는 게 숙제야잉.
아하.
자, 82쪽이에요. 1번, 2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얘들아 봐봐. 지금 여기서 친절하게 ABCD와 EFGH가 닮음이라고 했지, 규현아? 봐. 자, 이랬을 때 사각형 EFGH의 넓이는 45제곱센티미터일 때 사각형 ABCD 넓이 구하라고 했어. 너네 이러고 도형 넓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없으니까 닮음이라는 조건 주고 한쪽 넓이를 준 거야. 오케이? 그럼 지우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 차. 차지. 닮은 비 몇 대 몇이야?
지우 몰라요 그거.
어? 저 지금 모르는 거야? 야, 국어 없는데 지금 여기서 구를 찾고 있다고?
뭐라는 거야? <laughs> 아니 여기 써놨잖아. 네가 방금 썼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닮은 비, 그냥 길이비, 닮은 비. 얘들아, 이거 할 때 어떻게 하지? 선생님이 나와 있는 길이랑 맞춰서 가라고 했지?
1대 3,
그다음에 AD 대 HE가 결국엔 닮은 비니까.
2대 3,
그렇죠. 닮은 비는 2대 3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넓이를 가지고 지금 풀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넓이 B를 이용하죠. 넓이 B는 닮은 비에 뭐 해준 거?
제곱.
그렇지. 그럼 4대 9대죠. 그럼 4대 9는 작은 넓이 모르니까 이거를 내가 x라고 놓을게. 그럼 x 대 몇? 45죠. 그쵸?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으니까 9x는 계산 안 해도 된다 했지? 약분 되니까. 여기 5 주니까 얼마야?
20제곱센티미터.
x는 20제곱센티미터. 이번에 오른쪽 그림에서 가자. 자, 두 삼각기둥은 서로 닮은 도형이고 ABC에 대응하는 면은 A-B-C라고 해서 삼각형. 그때 넓이 줬죠 또. 근데 이때 뭐래? 큰 삼각기둥의 부피를 구하시오 이랬어 얘들아. 그럼 내가 부피 구해야 되는데 사실상 여기서는 ABC 뭐만 줬어? 넓이만 줬죠.
아,
네.
면의 넓이만 줬죠.
네.
아하.
그러면은 면의 넓이가 2제곱센티미터라고 하면 여기서 나 부피 알아야 되지 얘들아.
네.
왜냐면 부피 구해야 되니까.
음,
얘 부피. 기둥은요 부피 어떻게 구해? 밑넓이 곱하기 높이.
P.
음,
그러니까 2 곱하기 5에서 얼마다?
음,
10제곱센티미터다. 아, 부피 왜 제곱이래? 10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쵸? 자, 이렇게 됐을 때 결과적으로 얘들아 큰 삼각기둥 부피 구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뭐 알아내야 돼? 닮은 비.
음.
닮음에선 닮은 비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지? 그럼 몇 대 몇이야? 5대 10이니까 1대 2죠. 야, 대답 안 할겨?
네.
네.
그러면은
음.
부피비
성호가 영상을 봐야 되니까 안 하는 게 좋죠.
몇 대 몇이야?
부피비 1대 그렇지 8 세제곱 해주면 되죠, 각각.
1대 8. 8.
자, 이렇게 해주면 1대 8은 아까 우리 작은 삼각기는 부피가 10이었으니까 10대 그렇죠.
X.
여기 x 세제곱 센티미터 해주면 x라고 줬을 때 외양곱 외양곱 같으니까 x는 80 세제곱 센티미터다.
8.
아, 2번 얘들아 이거 지금 몇 쪽이야? 86쪽에 2번에 2번 볼게 얘들아 요거. 자, 얘를 보시면요. 선생님이 닮음에서 제일 먼저 닮은 조건 찾을 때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게 뭐라고 했어?
공통각.
잘했어. 공통각. 자, 근데 요 삼각형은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은 얘들아 삼각형이 총 큰 것까지 3개 보이죠?
네.
쪼개진 거 2개에다가 큰 것까지 3개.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공통각 찾아놓고 닮음인 걸 찾아주는 거야. 그러면 공통각 여기서 누구누구 볼 수 있어?
B
B 또는
A 에?
A는 지금 쪼개져 있는데 안 되죠.
C 어? B? 아닌데?
D.
B.
네, 맞아요. D예요. 자, 공통각이라는 거는 닮음 찾을 때 작은 거랑 큰 거 잡아줬을 때 지금 각비 겹치죠. 공통인 각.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쪽 삼각형으로 봤을 때 A, C, D, A, B, D 하면은 여기서 겹치는 거 D로 볼 수 있지.
아.
자, 이때 그러면 내가 닮음을 어떤 거랑 닮음인지 찾으려면 큰 거랑 별을 공통각으로 갖는 거랑 큰 거랑 X랑 공통각으로 갖는 이쪽 삼각형이랑 비교해 보는 거야. 닮음이 되는지. 자, 그럼 공통각으로 이제 볼 때 일단 내가 별부터 한번 볼게. 별부터 보게 되면 얘들아 지금 각 하나니까 이제 제가 끼인각이 되게 하는 SAS 닮음이 되냐를 확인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선생님이 할 때 어떻게 하랬어? 큰 거랑 좀 비슷하게 생긴 걸 찾아보려고 했더니 얘네 둘도 사실 조금 비슷하게 생겼지, 그치? 자, 이랬을 때는 길이 B로 찾아야 된다 해서 닮은 B. 어? 자, 끼인각이 되게 하려면요. 작은 삼각형에서 끼인각 되게 하려면 여기 둘이 사이에 끼인각 되면 되고, 큰 삼각형에서 끼인각 되게 하려면 AB랑 BD 요 사이에 끼인각이면 되는 거지, 그치? 그때 선생님 어떻게 하라고 했어? 자, 작은 건데 큰 걸로 갈 거야. 작은 거에서 요쪽 변 먼저 보면 8에 대응하는 큰 삼각형에서 대응하는 변은 누구야? 얘랑 대응하는 변. 8이랑 대응하는 변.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차지 누구야? 얘랑 대응하는 변 누구야?
저
자, 작은 삼각형에서요. 제일 짧은 거 두 번째 길이 가장 긴 길이지. 그럼 큰 삼각형에서도 제일 짧은 길이, 두 번째 길이, 가장 긴 길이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 자, 그러면은 아이고 8대 몇이야?
소가 12.
12로 가야겠지. 너 내 말 이해하고 있는 거 맞아, 지우야? 자, 그러면은 자, 8대 그 큰 거에선 12. 자, 그럼 얘 8짜리 했으니까 이제 요쪽 작은 삼각형에서 가장 긴 거니까 큰 삼각형에서도 가장 긴 건 여기 이만큼이죠.
네.
BD. 자, 그래서 12대 18이에요. 몇 대 몇이야?
2대 3. 얘도 몇 대 몇이야?
2대 3.
그럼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사이 끼인 각이 같으니까 이쪽 공통각은 얘로 봐도 되는 거지, 얘들아. 이해했어? 그래서 이렇게 찾으시라고 그냥 얘기했어요.
네.
자, 이렇게 하면 삼각형 A, B, C 작은 것과 삼각형 얘들아 A, B, C 보려면은 B가 공통각이니까 저쪽 큰 삼각형에서도 공통각 B는 가운데 오면 되지. 그지? 자, 이제 A, B로 오려면은 가장 긴 변 쪽에서 온 거니까 B 쪽으로. 여기 큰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 라인은 여기죠. 그럼 D에서 공통각 B로 오고 A로 가면 되니까 DB, A가 SAS 닮음이구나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갔어? 이해 안 간 거 아니지? 자, 그러면은 닮음이는 아까 구해놨죠? 우리 2대 3이었어, 얘들아. 그치? 그럼 2대 3은 내가 구해야 되는 게 AD니까 AD 여기 있네. AD랑 짝꿍은 AC죠. 그쵸? AC의 길이 지금 얼마야? 10대. 자, DB, DA, X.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같으니까 EX는 3 곱하기 10 몇 번 해주니까 5대 4, X 얼마다? 15. 이렇게 해줄 수 있다. 직각삼각형에서요. 선생님이 이 직각에서 수선 그었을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식 알려줬었지, 그치? 이때 A, B, C, D라고 하면은 자, 직각에서 큰 직각에서 내린 이 세 개의 제곱의 값에 대한 공식을 우리가 배웠어.
네.
오케이? 자, 끝라인은요. 잘 봐두라고 했죠? AB의 제곱은 자, 여기 B에서 출발했죠?
네.
가까운 길이 곱하기 긴 거 해주면 되는 얘들아. 끝라인은 무조건 긴 길이. 얘에서 출발하고 출발해야 되고. 그러니까 BD 곱하기 BC였다. 자, 그리고 이쪽 끝라인 또 해볼게. 끝라인은요. 두 번 곱한 거는 가까운 거 C에서 가장 가까운 거 곱하기 C에서 저기 긴 거까지 간 거. 오케이? 그래서 AC의 제곱은 CD 곱하기 CB. 얘들아 보이지? 양쪽 끝이면 B에서 출발해서 가까운 거, B에서 출발해서 긴 거. 자, 얘도 C 양쪽 끝에 있는 거, 맨 끝에 있는 거, 여기 짧은 거 C에서 가까운 거 곱하기 C에서 가장 긴 거. 둘이 곱해준 거야. 그리고 나서 가운데는 뭐라고 했어? 가운데는 양다리 얘네들이 곱한 거.
양다리.
자, 그래서 AD의 제곱은 BD 곱하기 DC 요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자, 그리고 마지막 공식 소공식 알려줬었지, 그치? 이렇게 큰 삼각형을 봤을 때 얘네 둘을 밑변 높이로 보면 이쪽도 밑변 높이로 볼 수 있지. 넓이 공식, 소공식. 자, 그러니까 AB 곱하기 AC는 BC 곱하기 AD예요. 여기까지 총 4개의 공식이 있었어. 오케이?
자, 이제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들아 보니까 큰 직각에서 수선 그었지, 그치? 그럼 얘 제곱, 얘 제곱, 얘 제곱 공식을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난 여기서 누구 제곱 쓸 수 있는 거야?
A, B,
AB 제곱, 그치? 얘 제곱은 자, 끝라인이네요. 얘에서 가까운 거, B에서 가장 긴 거 곱해주는 거야. 오케이? 이거 됐니? 이거 공식만 외우면 돼, 얘들아, 이거는. 그러니까 6의 제곱은 BD 4 곱하기 BC 4 플러스 X.
4
괄호 안 치시면 틀려요. 항 두 개 이상 꼭 괄호. 그럼 36은 16 플러스 4x니까 얘 넘어가면 20 되지, 얘들아.
5
20은 4x네. x 얼마야?
5
5야. 이렇게 줄 수 있지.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저 지금 보시면요. 야, 큰 직각이 누구야, 여기서? 큰 직각 누구야?
B B C.
아니, 그냥 직각이 가장 큰 거 누구가?
E C E
C, C. C의 각이 가장 크죠, 그쵸? 여기에서 세 개로 수선 그었어. 아니, 수선 그은 게 아니라 세 개로 선을 내렸죠, 그쵸? 내려져 있을 때 우리가 요쪽 제곱값 알아낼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이 끝 라인에 있는 값의 제곱값은 가까운 거 곱하기 A에서 가장 긴 거 해주면 된댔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15제곱은 x 곱하기 25. 자, x는 그럼 얼마야? 25로 나눠줬어. 225를. 그럼 225를 9냐? 9, 45, 9, 20. 네, 9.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자, 이제 가운데 여기 직각은 여기 큰 직각 여기죠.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선 내린 여기 제곱, 여기 제곱, 여기 제곱 값을 알 수 있는데 얘는 가운데 제곱이네, 그치? 응? 그럼 x제곱은 양다리였지, 얘들아. 4 곱하기 9. 그러면 36 되니까 똑같은 값 누구?
6
6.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줄 수 있다. 89쪽에 1번 볼게, 얘들아. 개념이지, 계속. 자, ABC랑 DEF가 서로 닮은 도형일 때
맨날 똥 먹어, 방구 먹어.
배부르다 배불러.
지금 닮은 도형이 되게 하려면 어느 조건을 추가해야 되는 거 했어. 야, 지금 내가 분명 말했었지, 얘들아. 닮은 조건 추가하는 거는 내가 닮음이 뭐 있는지부터 생각하는 거야. 뭐 뭐 있어?
S S S A S A
SSS 닮음, SAS 닮음,
A A.
A A.
그렇지, AA. 그냥 내가 하나만 추가해야 된다고 했지, 하나만. 근데 여기서 보면요, 길이 줬고요, 각 하나 줬어요.
네.
그죠? 그러면은 내가 SSS 닮으면 이걸로 만들어줄 수 있다, 없다? 여기서 하나만 추가해야 돼.
없다.
없다.
만들 수 있어? 아, 절대 없어, 얘들아.
야.
내가 SSS 닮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나머지 길이 싹 다 알아야 되니까 두 가지 조건이 추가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요. 그럼 SAS 닮음 하려면 뭐가 추가되면 돼?
지금? 아, 뭐야?
SAS S 안 돼요.
그치, SAS도 지금 되게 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얘들아, 조건을 대응하는 걸로 주진 않았네. 기지?
네.
그럼 일단 보긴 봐야겠다, 요거를. AB랑 DF를 만약에 6으로 줬대. 10하고 6으로. DF를 6으로 줬어. 그럼 근데 사실상 끼인각이 얘들아 되지를 않지?
네.
네.
얘는 애초에 안 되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AC랑 DF랑 준다고 해도 얘들아, 얘랑 얘랑 준다고 해도 내가 만들 수가 있냐 없냐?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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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끼인각이 없다니까, 끼인각이 얘들아.
오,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얘는 안 돼. 그럼 각 2가 70도래. 각 2가 70도고 그 다음에 DF가 3cm래.
안 돼요.
이게 뭘 준 거야 이건 도대체. 그지? 이건 말이 안 되죠. 지금 대응하는 게 정확하게 얘들아 맞지를 않잖아. 그죠?
네.
얘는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 거 보자. 그럼 AB랑 DE가 15랑 9래. AB가 15고 DE가 9래. 야, 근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5대 3, 5대 3은 되거든? 근데 아까랑 마찬가지로 그 끼인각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얘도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각 A 70도, 각 D 70도 줬어. 얘 70이고 얘 뭐 줬어? 70 줬지. 그러면 내가 나머지 각을 한번 구해보자. 얘네가 120이니까 나머지 요각 몇 도 돼?
60,
맞아. 그럼 여기도 야 130이니까 요각 뭐 돼?
50,
50.
그렇죠. 그럼 뭐야? 각 두 개 같네요. AA 닮음이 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다.
A A.
자, 일단 빨리 보자. 자, 3번 보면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ABC에서 BC랑 DE가 평행하다. 야, 평행선의 조건 뭐 있었어 우리?
평행선.
하면 떠오르는 거.
높이가 같다.
성질. 아, 그거는 넓이 구할 때.
만나지 않는다.
아,
아니. 평행선의 성질. 평행선의 성질.
억각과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
그렇지. 억각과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쵸? 자, 그런 것도 알아낼 수 있는 거고. AD 6cm, DB 9cm 이거 여기 써있고, 이때 ADE가 12cm래. ADE가 12제곱센티미터구나. 그쵸? 그 다음에 사각형 넓이를 구하여라 이랬어. 야, 근데 내가 여기만 구하기에는요, 문제 풀기가 말이 조금 안 돼. 얘들아, 닮음도 아니지, 얘네 둘이가. 그치? 그러면 쟤를 포함하게 하는 닮음을 찾아줘야지. 그치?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야? 모양새를 보니까 작은 삼각형이랑 당연히 큰 삼각형이랑
그러니까
정삼각형.
닮음이라는 건 내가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알고 있어야지. 자, 두 직선이 평행하기 때문에요. 일단 동위각 크기가 어떻다? 같다.
같아요.
요각이랑 요각의 위치 같죠, 지금?
네.
평행하니까 동위각 크기 같은 거야. 그리고 작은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랑 공통각 누구야?
A.
맞아요. A를 공통각으로 봐도 되고 어차피 얘네들도 동위각이잖아요 해서 AA 닮음이라고 해도 되는 거야.
예.
여기까지 이해 갔어? 가.
예.
그러면은 삼각형 ADE와요.
삼각형 A, B, C가 AA 닮음이에요 해줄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네.
됐어? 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 얘들아? 선생님 그래서 틀리지 않게 하려고 A, D, A, B 이렇게 보라고 했어, 얘들아. 너네 꼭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해서 닮은 비 찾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지금 A, D의 대응변 누구야? A, B야, 얘들아. 그치? 이 중간 길이가 아니라. 내 말 이해했지? 응. 자, A, D 대 A, B가 닮은 비니까 6 대 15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닮은 비를 뭐라 해줄 수 있는 거야? 2대? 아니, 지금 2대. 아, 2대 맞네.
음.
3, 2, 6, 3, 5, 15, 2대 5죠, 그쵸? 자, 이렇게 됐을 때 내가 넓이 여기 12인 거 알고 있어, 그쵸? 그러면은 큰 삼각형 넓이 알아내면은 요 사각형 넓이는 얘만 빼버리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넓이 비는 몇 대 몇이야? 4대 25지. 제곱해주니까. 오케이? 그럼 4대 25는 12대 뭐야? 삼각형 A, B, C가 되는 거지. 내 말 이해했어? 그럼 내항곱, 외항곱 같으니까요. 4 곱하기 삼각형 ABC는 25 곱하기 12가 되고 4로 약분하니까 규현아 여기 3대지. 그래서 삼각형 ABC 넓이는 얼마다? 75 제곱센티미터다. 근데 나 ABC 구하려고 한 거 아니잖아. 그치? 사각형 구하려고 한 거잖아. 그럼 사각형 넓이는 얼마예요? 전체 이 큰 게 75니까. 얘들아? 여기 넓이는?
63.
응?
63.
그래서 75에서 내가 12 빼면 되는 거니까 63 제곱센티미터다. 이게 답이 되겠죠. 그쵸?
응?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자, 각각 수직인 거 수직인 거 알려줬고 그 다음에 10하고 8 길이 각각 줬고요. 3도 줬죠. 이때 B 길이 구하래. 근데 보니까 얘들아 요것도 삼각형이 꽤나 많이 보이지. 그치? 그럼 우리가 닮음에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구?
그렇죠. 닮아야 돼요.
공통각. 그쵸?
아,
그럼 공통각 여기서 누구로 놀지를 정해야 되는 거야. 근데 봐봐. 이 수직이라고 줬다라는 건 이 직각이 들어가게끔, 각이 똑같게 들어가게끔 삼각형 두 개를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B, C, D와 지금 A, C, E로 하면 공통각이 생겨 안 생겨? 야, 얘네 둘이 이렇게 하면 공통각이 생기냐? 안 생기거든.
아니요.
그럼 얘랑은 같이 놀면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 A B.
저 왕따 시키지 마.
왕따 시키는
<laughs> 아니 왕따 시키는 건 아니야. 자, 여기에서 보시면 직각이 이쪽도
너무
진짜.
있으니까요. 우리가 또 A, B, D, A, E, C 하면은 누가 겹쳐? A가 정확하게 겹치죠. 자, 공통각 보이시죠? 그쵸? 잘 보소. 자, 이건 공통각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직각별 들어갔죠? 크게 봤을 때. 그지? 그 다음에 또 E, C, A 이렇게 보면은 직각별 들어갈 수 있죠. 그쵸? 내 말 이해했다니? 이거 좀 끌어서 올려줄게, 여기다가. 자, 그러면 삼각형 A, B, D와 삼각형. 자, A, B, D 보면은 별, 없음, 직각.
직각
자, 그러면은 이쪽 빨간 삼각형에서도 별, 없음, 직각.
없음 H
A, C, E. 삼각형 A, C, E, A, A 닮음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우리가 지금 B 길이 구해야 되는데 닮음 B를 먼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얘들아, 닮음이 지금 나와 있는 거 A, B 잡아주면 짝꿍 A, C지 얘들아. 그러면 10대 AC 얼마야? 8은 지금 내가 구해야 되는 게 BE였어. BE. 얘는 BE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여기. 그쵸? 여기 내가 X로 놓을 수 있겠지 얘들아. 그쵸? 근데 내가 지금 얘만 딱 알아낼 수 있는 길이에 있다 없다?
없다.
아, 없어, 없어, 없어.
10만
그렇죠. 그러면은 이쪽 라인을 뭐라고 넣으면 돼? 10마 X.
X
그럼 X 들어가게 할 수 있지. 그러면은 짝꿍이 지금 AE니까 AD랑 짝꿍 먹자. 그러면은 AD는 또 얼마야?
5cm.
그렇죠. 5cm야. 그러면은 5대 10 마이너스 X. 한두 개는 꼭 가로치셔야 돼요, 얘들아. 어?
진짜 ABD 먼저 쓰면 안 돼.
나 지금 AD 먼저 안 썼어? AD 먼저 썼는데? 5대.
아.
어, 맞지, 맞지? 자, 그러면은 5대 4죠, 얘들아. 그쵸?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같아요. 근데 사실 뭐 해볼 거 있냐? 야, 이게 5대 4면 여기도 5대 4 돼야 될 거 아니냐. 그지? 그럼 10마 X가 얼마란 소리야?
6.
4란 소리지. 그쵸? 이해했지? 그럼 10-x가요 4란 소리니까 다시 보여줄게.
와우. 엥? 왜지?
자, 여기가 5대 4죠. B가 여기도 5대 4가 돼야 되지. 근데 깔끔하게 여기가 5지. 그럼 이 옆은 얼마면 되는겨?
6.
왜요?
X가 6이 아니라
4.
자, 여기가 5대 4잖아.
10마 X가 4야.
응? 5대 4잖아. 지은아? 5대 4는 5대 4여야겠지.
에.
그러니까 보니까 5대 4니까 여기 5인데 그럼 여기 누구면 돼? 4면 된다고.
6?
아, 너랑 안.
X의 값이 말하는 게 아니라 10마 X의 값이 4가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지. 나는 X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이걸 했을 때 X가 얼마다?
6.
6이다. 어, 그렇지. 그걸 말한 거야. 자, MVP 5번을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자, 수직인 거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20, 16 줬고요. X-Y 값 구하래. 그럼 X랑 Y 둘 다 구해야 되지, 얘들아. 그치? 차지야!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사용하는 거야. 큰 삼각형 직각에서 수선그었죠. 그쵸? 이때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건 얘 제곱, 얘 제곱, 얘 제곱이었어요. 그쵸? 요 정도 우리 기억해야 되고. 자, 그러면 지우, 너 X부터 구할래? Y부터 구할래?
Y.
그렇죠. X 먼저 구하면 얘들아 문자가 두 번 들어가요. 그쵸? 그 얘는 안 되는 거야, 먼저 하기엔. 그래서 20으로 먼저 가버리면 지우 20제곱은 그럼 누구 곱하기 누구야?
16.
그렇지. 얘 제곱은 끝자락이지. 16 곱하기.
플러스 3.
그렇지, 잘했어. 자, 16 곱하기 16 플러스 y죠. 그쵸? 자, 그러면 400은 둘이 곱하면 얼마야? 256 플러스 16y. 얘 빠지니까 얼마 돼, 얘들아?
144.
144는 16y죠. 그럼 y 얘들아 얼마야? 어? 얼마 나와? 9. 네.
이 암산을 어떻게 해? 미쳤네.
자, 아니 애들 계산해놓은 거 본 거겠지. <laughs> 자, 여기 보시면요.
아,
얘가 9니까요. 자, x 구하려면 얘 제곱은 뭐야?
당황스럽다.
얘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이 C에서 출발했잖아, 얘들아. 긴 거.
어,
자, 그러면은 x의 제곱은 9 곱하기 얘들아 긴 거 얼마야?
25.
25. 야, 그럼 이거 누구 제곱이야?
25, 3의 제곱, 5의 제곱.
얘는? 그러면은 3제곱, 5제곱이니까 x는 15의 제곱이구나 해줄 수 있는 거지, 그치?
15제곱.
예,
오케이?
와,
F
자, 따라서 x마 y는 15 빼기 9하니까
X 나와.
네.
6.
그렇지, 6이에요.
않아요, 시간?
자, 봐봐.
7번 맞아가지고
7번 보시면요.
우와,
7번 보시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이라고 했어요, 얘들아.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도 7이죠.
60.
네, 네,
그쵸? 접었잖아, 얘들아.
네.
네,
네.
윤신아 빨리 봐.
맞췄네요.
네.
자, 그러면 여기 7이고요. 얘들아, 그럼 내가 전체 길이 얼마로 볼 수 있어? 15.
15.
네,
그럼 자동으로 내가 이만큼 얼마라고 볼 수 있어?
10.
10. 자, 알아낼 수 있는 거 알아내고요.
7,
정삼각형 특징은 각이 모두 60도니까요. 선생님 꼭 적어주랬지.
네,
네.
그리고 나서 꼭 얘기했어. 지금 깔린 게 전체적으로 60도가 많으면 나뉘어지는 구간에다가 내가 AB 놓였지.
네.
AB.
네,
자, 여기 A, B 놓으면 합쳐서 120이죠.
네.
네,
그럼 여기 둘이 합쳐도 뭐 돼야 돼?
120.
그치?
120,
그러니까 여기 A, 여기는
A.
B, 네,
B라고 놓을 수 있지. 그럼 요 두 쬐끄만한 삼각형이 뭐가 돼?
8.
닮음이 되는 거야. 어?
네,
그러면은 삼각형 DBF와 삼각형 DBF면 뭐야? B60A지. 그럼 여기서도 F, C, E, F, C, E, A, A 닮음이구나 해줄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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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제 그러면은 내가 BD 알고 있어. FC도 알고 있지, 닮은 비. 그치? 그럼 8대 10이니까 4대 5라 해줄 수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AE의 길이 구하라고 했어. AE의 길이. 근데 AE의 길이를 몰라서 X로 놨더니 그거 접었으니까 요 길이 되죠, 얘들아.
네.
네,
그럼 나는 결국엔 누구 길이 구하는 거야? EF의 길이 구하는 거야. EF. 그쵸?
네.
그럼 대응면 DF니까 DF는 7대 X. 자, 그러면은 4, X는 35. X 얼마야?
4분의
4분의 30.
4분의 35.
30.